안녕하세요. 사인코인 홀더분들, 코인메이트 한지아입니다. 현재 사인코인이 칠십 점 일 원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전일 대비 약 플러스 십육 점 구 퍼센트 가량 상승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인코인 같은 경우는 사월 이십구일 업비트에 상장을 해서 한 차례 상승빔을 만들어 내준 후 시월까지 오 개월가량 지지부진한 모습들만 나와주었는데요. 시월에 한 차례 장대 양봉 나와준 것 또한 전부 반납 후 완전히 하락 추세로 이어왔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한 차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번에 나온 상승 같은 경우도 이번 업비트 해킹 이슈로 인해서 나오는 상승이라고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잠깐 나와주는 상승인지 아니면 이대로 추세 전환을 해서 상승 모멘텀이 이어질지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걱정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정확한 구간에서 기술적 트레이딩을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 번으로 사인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저와 함께 정확한 자리에서 타점 잡아서 수익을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릴 사이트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릴 때 사용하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제 이름 한지아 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 번호도 제 번호가 맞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오전 아홉 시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었는데요. 종목은 리플이었고요. 매수가 이천육백오십 원 이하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비중은 삼십 퍼센트 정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렇게 리플 차트를 보시게 되면 유월 말부터 추세 전환을 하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칠월 구일에 여기서 매집을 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린 겁니다. 문자 받으신 분들은 여기까지의 상승을 먹어줬고요. 그래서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를 확인시켜 드린 거고요. 이어서 사인코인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팔억 개 수준으로 증폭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최근 며칠 동안 거래량이 없다시피 하던 상태에서 거래량이 팍 터져주면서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패턴은 일반적으로 세력의 테스트 매집 또는 단기 반등 후 재하락을 위한 펌핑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상승 캔들은 거래량 기준 강한 반등 신호지만 아직 추세 전환이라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요. 단기 투기성 자금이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매우 크며 양방향 리스크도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자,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한 개 준비해 왔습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세력 매집 막바지 단계로 연말 랠리를 위한 대폭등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이미 어느 정도 물량의 매집 끝난 상태고요. 개미털기도 이미 시원하게 한번 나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반등이 시작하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예상 목표 수익률은 천 퍼센트 이상이 예상이 되는 코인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코인을 꼭 받아가셔서 남은 이십오 년은 행복한 연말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다 혹은 꼭 받아가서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 번입니다. 여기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너무 늦게 받아가시면 이미 폭등이 나온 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폭등 나오기 전에 꼭 받아가셔서 정말로 행복한 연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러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